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wentieth of April twenty twenty-five, uh, Sunday. This time I'm going to talk about Netflix and 포스코홀딩스 and uh, 실리콘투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관세 폭탄이 뭐 미국 주식을 전체적으로 흔들고 있는 가운데 넷플릭스는 그래도 비교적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금요일 날 새벽에도 일 점 일구 퍼센트 오르고요. 애프터마켓에도 삼 점 삼구 퍼센트 오르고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에, 매출이 십사조 구천칠백억, 어, 영업이익 사조 칠천오백이십사억, 이피에스 육 점 육일 불. 그래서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, 영업이익은 이십칠 퍼센트, 이피에스는 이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지금 칠억 명 정도 시청자가 있는데 삼분의 이가 미국 외 지역, 그러면 삼분의 일이 이제 미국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어, 물론 이제 미국 전체에 대한 지금 뭐 유럽이나 중국, 캐나다 쪽에 반감이 좀 높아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도 넷플릭스한테 살짝 부담이긴 합니다만, 뭐 관세 부분은 뭐 시간이 지나면 해결은 될 것이고, 어찌됐든 그래도 비교적 관세 부분에 대해서 어, 충격이 좀 덜한 종목 중에 하나다. 그래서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음, 포스코홀딩스가 바닥을 완전히 다진 건 아니지만 바닥을 좀 확인하는 모양새입니다. 이십오만 삼천 원, 영 점 삼구 퍼센트 어, 금요일 날은 떨어졌는데 이십사만 팔천 원 정도에서 바닥을 좀 다지는 모양새고, 일단 이 차 전지는 조금씩 좋아질 거라고 생각은 되고요. 철강 본업에서 음, 앞으로 좀 좋아지지 않을까. 지금 어, 현대제철이 미국 시장을 하는데 여기 지분 투자를 아마 검토하는 걸 보니까 거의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 직접적인 생산을 해야 미국의 에, 또 이십오 퍼센트 일단 기본 관세를 맞으니까요. 철강 쪽은. 음. 어, 그 이십 퍼센트인가요? 이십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렇죠. 예, 어찌됐든 어, 포스코홀딩스 앞으로는 조금씩 좋아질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리콘투도 어, 지금 작년 사 분기에 실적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이제 좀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하고 일 분기부터는 실적이 좀 회복이 되는 모양새고, 가장 큰 부분은 어, 실리콘투의 가장 큰 효자 상품인 선크림이 미국에서 오티씨 인증이 예를 들면 어, 확실히 안 나갔고 요게 좀 어, 판매 걸림돌이었는데 이제 그게 났습니다. 그래서 아마존하고 어, 그 다음에 다른 유통 채널에서도 매출이 점점 늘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지금 일 분기는 매출 천구백억, 영업이익은 삼백구십억, 그래서 매출은 이십육 퍼센트, 영업이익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실리콘투가 삼만 삼천팔백오십 원인데요. 음, 이, 이게 이제 예전에 오만 오천 원까지 올랐다가 이만 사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이만 사천 원에서는 바닥을 좀 확인하고 이제 올라가는 모양새니까 실리콘투도 조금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어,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